Time to ride, everybody jump in, come on, let's fly. Lay ho, where we going? Don't know, don't care, 'cause everybody knows. When we arrive, the party will come aliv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왕초보 대표 미니미니 김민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everybody. 자, 오늘은 또 한 주의 반을 가르는 수요일이죠.
네, 수요일이요.
네, 수요일입니다.
네.
수요일 날에는 뭘 배우나요, 우리?
수요일은요. 쇼핑을 하면서 필요한 영어를 배우는 건데요.
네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뭘 사는 영어가 <laughs> 좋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외국 가가지고 아무래도 쇼핑 많이 가잖아요.
네. <laughs> 아, 정말 기대돼요.
네. 저는 사진보다 그냥 눈으로. 아, 그렇죠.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오늘은요, 옷가게에 간 상황인데 여기서 오늘은 좀 감탄사를 좀 아주 멋진 감탄사를 좀 외쳐볼까 합니다.
네. 아, 오늘이군요.
옷을 사러 갔는데 이거 얼마예요?
네.
이거 얼마예요? 그런 것도 좋지만 조금 자연스러운 감탄사.
네. 마음에 들었어. 뭐 이런 분위기인가요?
아, 그런 거. Something like that, you know.
네.
자, 일단은 미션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 공개!
미션 공개. 오늘의 미션. 미션 1. 오, 이 재킷 완전 제 스타일이네요. 미션 2. 제 것 하나, 제 남편 것 하나를 원해요.
오, 예.
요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요.
딱 봤는데 이건 사야 돼.
맞아요.
내 거야.
네, 맞아요.
이렇게 할 때 내 스타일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좋아하는 걸 보면 꼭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이 나죠.
아, I see.
아주 바람직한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나도 원하지만.
사고 누구도 하나 주세요.
Exactly. 자, 이 표현을 오늘 한번 영어로 배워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도전해봐야죠.
네. 그럴까요? 네, 갔다 올게요.
예, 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틀려도 go go.
네, 틀려도 고고. 재킷을 하나 사고 싶어서 옷가게에 들어갔죠. 한번 휙 둘러보는데 오, 괜찮은 재킷이 있더라고요. 너무 이쁘다. 가까이서 보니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때 직원이 다가왔죠. 어머머머.
Ma'am, these are just in.
어?
These jackets, they're just in.
네, 하여튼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정말 이 재킷 내 스타일이야.
Really nice, right?
My style이야.
You like the jacket?
Yes, I like it.
Well, actually, it's a unisex item.
네?
Unisex for men and women, both.
아, 뭐 하여튼 어쨌건 하여튼 저는 이 자꾸 조금 이게 제 것 하나, 우리 남편 것 하나 원해요.
Hmm?
My jacket and my husband jacket, two jacket.
Yes. Same one for you and your husband?
My jacket, my husband jacket, two jacket.
Two jackets.
Two jacket.
Okay.
와, 오늘 제가 듣는데 좋은 표현이 많이 나와야 원래 정상이거든요.
네.
네, 근데 좋은 표현을 하나 못 들었어요.
못 들으셨어요? <laughs> 저도 못 들었어요.
<laughs> 그렇죠. 스스로 말을 못했으니.
근데 돈은 조금 있나 봐요. 두 개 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그래도 그렇죠.
예, 뭘 표현을 하네요.
여태껏 모았어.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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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아, 이거를 조금 smooth하게 연결해가지고 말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잘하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훈훈한 내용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아, 네. 그것도 그렇고 이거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쇼핑할 때도 좀 당당한데, 네, 맨날 이렇게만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Sure. Sure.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예, 네.
아유, 그럼 안 되죠, 안 되죠. 더 이상. 자, 그러면 전체 대화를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잘 들어보시고요. 빈칸에 이런 단어인 것 같다 추측을 해서 최대한 채워보도록 하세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These are just in.
Ooh, this jacket is totally my style.
That's actually a unisex item.
I want one for myself and one for my husband.
네, 자, 우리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A, B, A, B 나눠져 있는데요.
네.
오늘 점수, 예상 점수 있어요, 혹시?
예상 점수 50점이요.
50점.
네.
오, 왜 갑자기 확 낮췄죠?
왜냐면은 알겠어요. 단어 하나하나는 다 알겠어요.
오케이.
근데 너무 이게 내용이 풍부해요.
그렇죠.
해야 될 표현이 너무 풍부해요.
아는 단어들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조합이 되면 완전히 새로운 표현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있지만 맞아요. 조합. 예.
네. 자, 걱정하지 마세요. I'm here for you.
네.
Alright? So, 펜 꺼내시고 자신감을 장전한 후에 가보겠습니다.
네.
Alright. 첫 번째 sentence는요. 아, 이것들 방금 들어온 것들이에요. 물건들 딱 보여주면서.
그렇죠.
예, 이것들은 방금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우리 손님들은 혹하죠. 방금 들어왔다니까요.
아유, 그죠. 근데 이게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예.
These are는 알겠어요. 이것들.
이것들, 오케이.
많이 들어왔나 봐요.
거기까지 지금 좋아요, 좋아요.
이것들은요. 방금 뭐?
어?
들어왔어요 하고 in이 끝이에요? 이렇게 외롭게 혼자.
<laughs> 혼자 저기 <laughs> 지금 혼자 있네요.
I N in. <laughs> 방금은 알겠어요.
방금이 뭐죠, 우리 방금?
Right now or just in.
오케이.
Just in이요?
이상하다. 뭔가 모자른 느낌이죠, 그쵸?
아, just.
오케이. Just?
Just in.
Just in.
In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예.
알겠습니다. But you did your best. 오케이?
네.
여러분, 정답 just라고 하는 걸 방금이라고 추측해서 넣은 거죠. Am I right?
그렇죠. 예.
오케이. 자, these are just in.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정답 맞습니다. 예.
정말 in이 뭐 없나요? <laughs> 뒤에?
없어요.
아, 네네네.
예. 지금 just를 맞춘 것보다 in이 혼자 있다는 거가 마음이 안쓰러운 거죠.
그게 너무 궁금해요.
<laughs> 그렇죠?
네.
자, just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방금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뭐 I just came here. 나 방금 여기 왔다. 뭐 이렇게 쓴다든가 방금이란 단어가 되겠습니다.
네.
자, in이라는 단어가 사실 형용사로 쓸 수 있는 거고요.
네.
여기서는 형용사로 활용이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것들은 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그렇죠? 이것들은 방금 in인 상태다.
In.
그래서 형용사처럼 썼는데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어떤 가게에 물건이 새로 들어왔다라고 해서 들어온 아니면 뭔가가 유행인이라는 뜻이 될 수가 있어요.
네. In.
그래서 사실 these are just in 이러면 방금 가게에 들어왔다라는 뜻도 될 수도 있지만 이거 엄청 한창 유행하기 시작한 거예요 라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아, 유행인이라는 뜻도 in에 들어간다고요?
예, 그렇죠. This is just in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방금 들어왔다 혹은 유행이다.
아, 네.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여기선 형용사로 썼다는 거. Alright? 자, 앞에 문장 첫 번째 단어가 뭐죠?
앞에 먼저 these.
These, what does that mean? 이것들, 그렇죠?
이것들.
여기서는 여러분 these 무엇 이렇게 쓴 것이 아니고요.
네.
These 자체가 주어로 쓴 거죠. 그렇죠?
그치요?
쓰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대명사로 쓴 겁니다.
네.
오늘 these를 쓴 것은 대명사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아, 네네네.
그렇죠? 예전에는 우리가 these cars, these jeans 이렇게 해서 어떤 명사 앞에 꾸며줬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그냥 명사예요.
네네네.
이것들. 자, 그러면 그것들, 저것들이라고 말투를 좀 바꾸면 뭘 쓰면 될까요?
Those.
Those. Okay.
Those.
Spell that out for us, please.
Those.
좋아요. Those.
네.
Or 여러분들 사람이 아니어도 they를 쓰셔도 됩니다. 들어본 적 있죠?
아, 네네네.
그렇죠? 그들이라고 하는 거. They is also possible.
They. 예.
Alright. So 요 문장 간단하지만 these are just in 이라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These are just in.
These are just in.
이것들은 방금 들어온 것들이에요. 혹은 뭐 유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런 정말 실생활에 쓸만한 감탄사 한번 해줘야죠.
네, 해줘야죠.
예, 봤는데 눈이 뿅 바로 꽂혔어.
<gasps> 완전 마음이 뺏겼어.
이렇게. <laughs>